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7월 7일 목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하박국 3장 2절 말씀 부흥의 의미와 본질과 실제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음성과 함께 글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 3장 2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부흥이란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하늘힘과 구원일들의 절정으로 오늘 본문을 위시한 하박국서 전체에서 어느 정도 엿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다양한 경고들에도 불구하고 죄악들을 반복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크고 작은 징계와 심판들을 당하게 되는데, 특히 하박국 선지자 때에는 이방 나라들의 위협과 침략들로 인한 강포와 계리와 비참들이 극에 달했으며, 실제로 그 점에 이미 오래전에 앗수르에 의해 멸절당한 북이스라엘에 이어 남유다 또한 바빌론에 의해 망하게 되고 약탈과 강간, 도륙과 파괴 등에서 살아서 남은 자들은 바빌론으로 포로되어 가게 된 시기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진짜 그러한 실상과 현실 속에서 좀 더 정확하게는 죄악으로 인한 진노와 비참의 현실 속에서 울분을 토하고 고뇌하며 납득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는 더 힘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다름 아닌 말씀으로 존재하시고 함께하시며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더 이상의 고통스럽고 비참한 실상과 참담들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또한 무지한 자신의 안목과 자기 소견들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고 그 말씀을 깨달으며 제대로 믿고 가게 되었을 때 참으로 모든 것에 있어서 반전이 일어나게 되고 심지어 오늘 본문처럼 부흥까지 꿈꿀 수 있게 되었으며, 더 나아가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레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찬미할 수 있게까지 된 것입니다. 좀 더 본질적으로 말하면 말씀의 회복, 말씀의 신앙이 제대로 거함과 함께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는 말씀의 영이신 성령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늘의 힘과 실제 가운데 거하게 된 것이자 세상에 주지 못할 하늘의 힘과 은혜들로 충만케 된 것이며, 진짜 그러한 힘들은 세상의 그 어떤 현실과 실상들보다 더 크고 위기와 절망들보다 더 클 뿐 아니라 인간적인 무지와 연약을 뛰어넘게 하고 기적 이상의 능력과 역정까지도 실제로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것인데, 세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 나타내시고 맛볼 수 있게 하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의 일부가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게다가 그러한 모든 은혜와 역사들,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들을 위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급받을 것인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그 목숨값으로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들을 대신 다 치르시고 지불하심으로 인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일들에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특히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지성 하나님이 아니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께 창세부터 계획하여 약속하시며 준비하신 모든 하느님과 구원 일들마다 구주의 십자가 목숨과 구원의 시대와 나라를 넘어 지켜지지 않을 수 없는 것일 뿐 아니라 그의 칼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직접적 현실적 실제와 경험이 되게 하시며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하나님의 영이시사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시기에 진짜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은 근원적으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이라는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크고 작은 모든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복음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의 실제와 경험들, 더 나아가 생생한 강렬함들에 있어 세상 기도의 응답 하나부터도 오늘 본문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말씀의 신앙과 회복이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특히 그러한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의 절정을 알 수 있는 부흥에 있어서야말로 말씀의 신앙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들, 진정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 암송하며 필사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에 있어서 어느 정도로 결단하고 치열하며 뜨거워지고 열정적으로 몸부림칠 수 있느냐가 세상 그것부터 우리 인생들의 힘이나 세상적 방법이 되는 것이 아니기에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 십자가 자랑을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렇게 진정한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곧 죄와 세속들, 자기 소견과 정욕들 등으로 잠자거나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니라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으며 심지어 베드로와 사도 바울처럼 생명까지 아끼지 않는 뜨거운 신앙이 될 수 있느냐가 모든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게다가 그 한가운데 있는 부흥 일들에 있어 그 영혼, 심령, 건강, 가정, 교회, 교계, 나라, 지역, 나라, 열방, 세대 등의 영역에 걸쳐 모든 전제와 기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은 요한계시록 파트, 성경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강조하고 반복하며 또 강조하고 반복하는 것은 이러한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강조하는 것은 말씀, 말씀의 신앙입니다. 그 말씀, 말씀들을 믿으면서 가까이하고 행하며 증거하는 신앙들에 있어서의 반복적인 강조와 명령들, 계시와 약속들인데 다시 말해 말씀의 신앙일 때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생명과 영원한 복들에 대해서 반면 말씀의 신앙이 아닌 죄악일 때의 대가와 진노들, 비참과 영원한 심판들에 대해서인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 자체부터가 그 어느 인생들일지라도 자신의 힘이나 의, 그 어떤 세상적 능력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과 함께 그 뜻과 계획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구원자 준비하시고 실제로 이 땅에 보내신 것이고 바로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통치 안에서 그 누구든 구주 예수를 믿게 되는 이들은 값없이 마치 목욕하와 통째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며 직접적 그 역할에 따라 그 이름에 약속되시어 시공 전전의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목표 구주 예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이란 실제와 역사로 인해 죄와 문제들, 음부와 사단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의 노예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과 부활의 영생의 백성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녀이자 말씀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로는 구원과 생명, 하나님 능력과 복들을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이 땅에서 말씀대로 풍성하게 누리면서 살다가 말씀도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 다시 오시는 세상 끝날에 말씀도 실현한 몸으로 부활케 되어 영원한 나라에 살 수 있게 되는데 진정 그러한 모든 일들은 창세전부터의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시작된 것이고 온세상 전인류 모든 공간부터 크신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목숨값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의 구원으로 인해 가능하고 합당한 것이며 또한 그 하나하나에 있어 역할에 따라 실제가 되고 경험이 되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신 것이기에 진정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하느님과 구원 일들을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땅에 임해 있고 구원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마다 순간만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으며 세상 끝내 더욱 온전하고도 강렬하며 영원히 맛보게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법이 통치하는 말씀의 나라는 사실이 참 중요한데 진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뜻이 이미 이루어진 완전한 말씀의 나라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하늘나라인 것이고 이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는 아직 세상 끝날이 아닌 불완전한 세상에서 영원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은 채 맛볼 수 있는 나라인 것이기에 그런 면에서는 완벽할 수는 없지만 결코 작을 수 없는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이 가득하고 실제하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며 어쨌든 실상은 모두 본질적으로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법이 통치하는 나라, 곧 말씀의 중심의 실체이면서 근본인 나라인 것이며 그렇게 바로 말씀과 함께 말씀의 신앙과 함께 맛볼 수 있는 나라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본질적으로 반드시 구주 예수님을 구원자 믿고 거듭난 자들만이 직접적으로 맛볼 수 있는 나라로서 우선 모든 전제는 구주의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며 마치 목욕하던 하나님의 것, 곧 말씀이신 하나님의 백성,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 거듭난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닐 수 없는데 그러나 문제는 그렇게 구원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하나님의 나라 아무렇게나 생생하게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이고 특히 죄와 세속과 불신앙의 잠자거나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의 사람들이 이 땅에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나라는 더더욱 아닌 것입니다. 그중 그와 반대로 다른 무엇보다 진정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말씀 성령의 하느님과 은혜들의 도움을 받아 죄와 싸우고 범한 죄는 최대한 빨리 바리스도 자복하며 돌이키면서 그 무엇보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믿으며 행하고 증거하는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삶의 자리 사역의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생생하고 강력하게 맛볼 수 있게 되고 정말 경험되는 나라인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들이 말씀의 믿음과 함께 말씀을 누리게 되는 것이 바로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누릴 수 있는 하늘의 힘과 은혜, 은사, 응답, 희락, 평안, 능력, 이적, 승리, 역전, 치유, 사함, 생명, 형통, 복, 부흥 등과 같은 역사들이 이 땅 가운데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자 실체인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그러한 일들에 있어 그 역할에 따라 모든 직접적인 하느님과 권능, 실제로 경험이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야말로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또한 그 목숨값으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신 것이며 뿐만 아니라 창세전부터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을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이루시는 모든 주권 통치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이고 근원적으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며 오직 말씀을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모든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복음의 능력들은 말씀 신앙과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과 함께 한 하늘의 힘과 응답과 이적들이 믿음과 함께 본질의 말씀의 신앙과 함께 성경 속에서 또 온세상 인류 역사 현장들 속에서 실제로 넘친 것들을 볼 수 있고 무엇보다 사복음서에서 말씀의 육신이 되신 구주 예수님과 함께 말씀들 모든 구원의 일들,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등으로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 것을 볼 수 있는데 직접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 뜻과 약속을 섭리 안에서 그러한 구주 예수님 이름을 약속되시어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실제가 되게 하시는 말씀의 영신 성령님에 인한 실제들이자 하나님 나라의 실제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나 사도행전 초대교회 공주 때에도 생각 이상으로 강렬했던 것을 볼 수 있고 세상 구약과 신약의 모든 하나님의 역사들이 있어서 뿐만 아니라 2000년 교회사 무엇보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이르기까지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며 사도행전도 전세계 열방 곳곳에서 확인되고 발견되며 계속 확산되고 있는 성령님의 실제들이자 그와 함께 경험되어지는 복음의 능력들, 곧 하나님 나라의 실제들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 세상 끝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신랑 몸을 입고 부활해서 더 이상의 아픔과 눈물과 사망도 없이 완전하고 완벽하며 영원하게 누릴 수 있게 될 그 나라의 실제와 경험도 아닐 수 없는 것인데 하나같이 말씀의 신앙과 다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 행한 자는 그대로 불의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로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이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22장 10절에서 12절 말씀. 아멘. 페북 6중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남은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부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지와 세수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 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